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제가 만 삼십구 개월이 되던 때 남태평양의 에메랄드빛 바다를 잊지 못한 우리 가족은 괌 피아이씨로 여행을 떠났습니다. 괌에서의 첫째 날, 우리 가족이 향한 곳은 괌 남부에 위치한 탈로포포 폭포였습니다. 그곳에선 애완용 멧돼지와 오리들이 우리를 반겨줬어요. 케이블카를 타고 아래로 내려가니까 탈로포포 폭포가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고 있었어요. 그곳에서 조금 더 올라가니까 요코이 동굴에 도착했는데요. 천구백사십사 년 괌에 배치됐던 일본군 요코이가 미군의 포로로 잡히지 않기 위해 이십팔 년이나 숨어서 지냈다는 동굴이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이드예요. 아쿠, 전 지금 물 먹은 것 같아요. 첫째 날 저녁 식사는 퍼시픽 판타지 디너쇼에서 먹기로 했는데요. 기다리는 동안 제가 또 사고를 쳤지 뭐예요? 전 이제 어쩌죠? 다행히 드럼은 멀쩡했어요. 봐요, 멀쩡하죠? 디너쇼를 봐야 되는데 저는 왜 갑자기 졸리지요?
Thank you, ladies and gentlemen. This is